자, 미래엔 중단원 마무리 함수의 연속입니다. 일단 이제 x는 1에서 불연속인 이유를 이제 설명을 하려고 하는데, 일단 연속이 되려면 함수값하고 극한값하고 같아야 돼. 함수값하고 극한값하고 같아야 돼. 근데 이 함수값하고 극한값 할 때는 이제 보면 극한값은 이제 좌우 극한값이 있기 때문에 좌극한하고 우극한이 있어야만 극한값이 존재를 하는 거야. 그럼 이제 어떤 상황이냐면 일단 함수값도 있어야 해, 얘가. 그리고 극한값도 있어야 돼. 좌극한하고 우극한하고 같아서. 그럼 지금 이제 보면 이거 말고 이제 또 불연속인 이유가 되는 게 x는 1에서 불연속이 되는 이유가 이렇게 되는 그래프들도 있어. 그럼 이렇게 되게 되면 얘는 함수값이 있어. 여기가 점이 이렇게 찍혀 있으니까 얘가 얼마인지 모르지만 함수값이 있어. 여기 예를 들어 2라고 한다면 함수값이 다 2가 이렇게 있는 거야. 다 마찬가지. 그러니까 함수값 x는 1에서 함수값이 2가 이렇게 존재를 하는 거야. 근데 얘는 함수값이 구멍이 뚫려 있으니까 함수값이 없잖아. 얘는 그럼 함수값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불연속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얘는 극한값이 없지. 얘는 뭐가 없다고? 좌우 극한값이 다르니까 극한값이 없어서 얘는 불연속이 되는 거야. 얘는 함수값도 있고 무슨 값도 있지만 여기가 1이라고 한다면 극한값도 1이 있지만 함수값하고 극한값하고 달라서 불연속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다시 정리를 하면 이게 좀 중요한 내용이에요. 일단 연속이 되려면 함수값하고 극한값하고 같아야 된다고, 첫 번째. 근데 함수값하고 극한값이 같으려면 함수값도 있고 뭐도 있어야 된다고? 극한값도 있어야 한다고. 지금 얘네들은 함수값이 다 있기 때문에 얘는 극한값이 없어서, 얘는 극한값이 없어서 불연속인 거고, 없어서. 얘는 함수값과 무슨 값이 달라서, 함수값과 극한값이 달라서 불연속이 되는 거야. 이와 같이. 그리고 함수값이 없는 것도 있고 구멍이 비어 있으면. 다음에 자, 마이너스 2에서 불연속인지 연속인지 확인할 때는 이렇게 x는 마이너스 2를 기준으로 해서 범위가 이렇게 나뉘어 있거나 이런 식으로 나뉘어 있거나 아니면 가우스가 있거나 아니면 분모가 0이 되거나 분모 x 플러스 2가 있어서 0이 되거나 이런 경우에만 이제 불연속이 될 가능성이 있고, x도 그렇고 절대값 x도 그렇고 항상 연속인 함수들이기 때문에 얘는 어쨌든 빼기를 해도 연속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조사할 필요가 없는 거야. 지금 이런 해당 사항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범위가 나뉘어져 있거나, 첫 번째 범위가 나뉘어져 있거나, 두 번째 가우스가 있거나, 세 번째 그러니까 분모에 x 더하기 2가 있거나 분모가 0이 되는 이 분모에 얘가 있거나, 따라서 지금 1번은 그런 경우가 아니기 때문에 연속이 돼야 되고, 참고로 1번 같은 경우에 x, 절대값 안을 기준으로 하니까 x가 양수일 때는 얘가 마이너스 x로 할 때, 플러스 x로 하니까 0이 돼야 되고, x가 음수일 때는 마이너스 x로 하니까 2x가 될 거야. 따라서 그래프를 그려봐야 음수일 때는 2x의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야 되고, 양수일 때는 0의 그래프를 그려야 되니까 얘는 연속이 되는 거야. 반면에 x는 마이너스, 얘는 마이너스 2에서 불연속이 되는 거지. 얘는 분모가 0이 되니까. 따라서 얘는 연속이고 얘는 불연속이고, 분모가 0일 때 불연속이 됩니다. 다음 3번 연속성, 얘는 항상 연속. 아까 해당사항이 없었지? 항상 연속이고, 얘는 x는 마이너스 6에서 분모가 0이 될 때에서 불연속. 뭐 이렇게 답을 쓰든가 아니면 얘에서 연속이라고 쓰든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답을 쓰면 되겠습니다. 다음 열린 구간에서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가짐을 보여라. 이제 사이값 정리를 하는 건데, 사이값 정리를 할 때는 fx를 저기 이제 다 이쪽에 0을 만들고 나서 얘를 얘라 fx라 하면, 그 다음에 닫힌 구간, 이게 중요해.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라야 사이값 정리가 여기가 양수고 여기가 음수라야 이 사이에서 열린 구간 이 사이에서 적어도 하나 실근을 갖습니다. 이렇게 쓰는 거야. 따라서 닫힌 구간 마이너스 1 이것만 일단 쓰고 시작하면 돼. 에서 연속이고 그 다음에 f 마이너스 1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 플러스 3이니까 음수이고, 그 다음에 f0은 플러스 3이니까 양수이고, 그러니까 f 마이너스 1 f0이 뭐이므로 음수이므로, 이게 서술하면 이 순서대로 쓰는 거야. 그리고 방정식 적어도 하나 이렇게 그대로 쓰고, 에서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여기 앞에 하나만 더, 사이값 정리에 따라, 사이값 정리에 의하여 요 순서대로 답을 쓰는 거야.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갖는다. 이렇게 갖는다. 이렇게 증명을 하는 거야. 이렇게 갖는다. 이렇게. 따라서 지금 이제 다시 해보자. 얘를 fx라고 하고, fx를 하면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고 얘 쓰고 나서 그 다음에 f-1하고 f0의 곱이 음수입니다 쓰고 이렇게 조사를 하고, 사이값 정리해서 이제 문제 한번 다시 적어주면 이제 해결이 되는 거야. 이게 사이값 정리의 기본 패턴입니다. 다음 5번. x는 2에서 이제 연속인지를 불연속인지 확인하려면 얘는 좌우가 없기 때문에 어쨌든 극한값과 극한값하고 뭐하고 비교하는 거야. 함수값을 이제 비교를 할 건데, 함수값은 이렇게 나와 있고 극한값은 x가 2가 아닐 때 2를 향해 갈 때니까 이걸 갖고 하는 거야. 근데 여기 이제 뭐 limit x가 2로 갈 때 이렇게 써서 하겠지만, 어쨌든 0분의 0분이니까 인수분해 할 거잖아. 인수분해 할 건데 x 빼기 2고 최고차항만 보고 인수분해하면 바로 할 수 있어. 이렇게 최고차항 상수항만 보면 전개하면 마이너스 4x 플러스 1x니까 마이너스 3x 되는 거 맞지? 이렇게 약분하고 대입하면 5니까 함수값하고 극한값하고 같으니까 얘는 연속이 되는 거야. 이렇게. 반면에 2번 문제도 마찬가지. 함수값은 0이고 극한값은 얘를 볼 거 할 건데 얘는 좌우가 있지. 얘가 2를 기준으로 좌우는 아닌 거기 때문에. 따라서 좌극한은 얘가 부호가 바뀌어서 나올 거니까 이렇게 부호가 바뀌어서 이렇게 나올 거야. 분모에는 x 빼기 2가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지울 건데 어쨌든 x가 2로 갈 때니까 2로 간 좌극한이니까 그러니까 2를 대입해야 하잖아. 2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야. 반면에 우극한은 limit x가 2로 갈 때 이렇게 우극한입니다 쓰고 x 빼기 2인데 얘가 양수니까 그냥 그대로 이렇게 플러스로 나올 거라고. 그럼 얘가 이렇게 사라지니까 얘는 2가 되지. 따라서 얘는 함수값, 이렇게 극한값 자체가 존재하지 않으니까 얘는 불연속이 되어야 하는 거야. 좌우 극한값이 다르기 때문에 불연속. 다음 x는 1에서 연속일 때, x는 1에서 연속일 때면 이 극한값이 얘 함수값이랑 같아야 되니까 limit x가 1로 갈 때 x-1분의 루트 x 플러스 3 빼기 2 얘가 답이 3이 되어야 하는, 아, a가 되어야 하는 거야. 자, 그럼 이제 왼쪽을 다시 써보자. limit 얘 유리화 해야 되지. 0분의 0꼴이니까 유리화를 하면 분모에는 뭐를 곱해야 되고 루트 x 더하기 3 플러스 2를 곱해야 되고 앞에는 합차이기 때문에 분자는 여기다 얘를 곱하면 합차이기 때문에 앞에 x 더하기 3이 있고 뒤에는 제곱하면 4인데 얘를 이렇게 빼는 거니까 x 빼기 1이 이렇게 생기겠지. 이렇게 약분을 하고 이제 2를 대입하면 얘는 루트 4니까 2 더하기 2니까 4분의 1 이렇게 되겠다. 얘가 a가 되어야 하는 거지. 따라서 a는 4분의 1. 다음 7번. 자, x는 a에서 반드시 연속이 되려면, 그러니까 지금 이게 다항함수들끼리이기 때문에, 연속함수들끼리이기 때문에 뭐만 아니면 되는 거야. 분모가 0이 아닌 단서만 있으면 되는 거야. 그럼 지금 얘는 항상 연속이고, 얘도 항상 연속이고, 얘는 fx, gx가 0이 아닌 단서가 있어야 되는데 얘가 0일 수도 있고 얘가 0일 수도 있으니까 얘는 알 수가 없는 거야. 이것도 마찬가지인데 얘가 gx의 제곱인데 gx의 제곱, 어떤 수의 제곱은 0보다 크다가 아니고 0이 될 수도 있지. 따라서 gx가 0인 경우가 있기 때문에 얘도 안 되는 거야. 만약에 여기에 gx 제곱 플러스 1이 있었다면 얘는 상황이 다르지. 얘는 얘가 0 이상인데 여기 플러스 1이 있으니까 얘는 1 이상이 돼서 얘는 연속이 될 수도 있는 거야.
8번 연속인 구간을 구하여라. 얘는 이제 분모가 0이 아닐 때야. 분모가 0이 되는 경우 gx니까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가 0이 되는 경우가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2가 되니까 x는 1 또는 2에서 불연속이 되는 거지. x는 1 또는 2에서 불연속이 되는 거니까 연속인 구간을 쓰면 일단 1까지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마이너스 1, 1까지, 그러니까 플러스 1까지. 다음에 1부터 어디까지? 2까지. 그리고 2부터 무한대까지 연속이 되는 거야. 그럼 1하고 2가 빠지게 되지. 얘는 이제 루트 안에는 뭐가 들어갈 수 없냐면 음수가 들어갈 수 없어. 루트 안에는 뭐가 들어갈 수 없다고? 음수가 들어갈 수 없다고. 그럼 얘가 양수가 돼야 돼. 양수가. 근데 얘가 x-1이고 얘는 인수분해하면 gx가 x-1 곱하기 x-2였지. 얘가 0 이상이 돼야 돼. 미안해. 0이 돼. 루트 안에 음수가 들어갈 수 없으니까. 그럼 x-1의 제곱 빼기 x-2가 0 이상입니다인데 얘는 보면 얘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얘는 양수니까 지울 수가 있어. 그러니까 양변을 얘로 나누더라도 얘는 부등호가 안 바뀌는 거야. 제곱이니까. 제곱은 음수가 될 수 없어. 따라서 x가 뭐보다 크면 되는 거야? 2보다 크면 되는 거야. 그리고 우리가 그래프를 이미 3차 함수 그래프를 배웠기 때문에 3차 함수식이 이렇게 되면 x절편이 1하고 2가 되려면 여기 중근은 이렇게 접해야 된다고 그랬지. 그럼 이게 증감표 역할을 할 때 보면 부등식 풀 때 보면 0보다 작다는 여기가 0보다 작고 여기가 0보다 큰 구간이니까 0보다 클 테니까 x가 2 이상인데 이렇게 답을 구해도 해결할 수 있어. 우리가 배운 함수들이기 때문에. 어쨌든 2 이상에서만 되는 거니까 2부터 어디까지? 무한대까지. 무한대는 닫힌 구간 쓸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답을 써야 돼요. 다음 최대값과 최소값을 찾으려면 2차 함수는 꼭지점과 양끝점을 비교해야 되니까 꼭지점의 좌표는 2a분의 마이너스 b, 2a분의 마이너스 b, 따라서 2분의 3, 2분의 3 요 범위 안에 있지. 그럼 2분의 3을 집어넣어야 돼. 2분의 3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4분의 9, 네, 플러스 2분의 9 계산하면 4분의 9 더하기 1이네. 그래서 4분의 13 이렇게 4분의 13이 되고, 다음에 양끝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3이 되고, 다음에 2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4 플러스 6 플러스 1이니까 얘는 3이 되겠네. 그럼 이 중에 최대값은 얘가 되어도 최소값은 얘가 되어야 하는 거야. 다음에 2번은 분수함수의 최대 최소값은 양끝점에서 갖는다고 했지. 1 집어넣으면 2분의 3이고 2 집어넣으면 1이니까 얘가 최대, 얘가 최소값.
다음 어떤 버스가 A 정류장에서 출발해서 B 정류장에 정차한 후 다시 출발하여 C 정류장에 도착을 하였다. A에서 B를 거쳐서 C로 가고 있는 거지, 이렇게. 근데 A에서 B로 갈 때와 B에서 C로 갈 때 각각 시속 60km일 때가 한 번씩 있었대. 그럼 시속 40km가 되는 순간은 적어도 몇 번인지 구하여라 이랬으니까, 봐봐, 지금 여기에서 이제 0에서 출발하는 거고 여기도 0에서 출발하는 거고 여기 도착하면 여기서 멈춰야 되는 거니까 0이 되어야 하는 거야. 그럼 무슨 말이냐면 60km가 넘어갈 수도 있고 60km가 안 갈 수도 있지만 60km까지 갔다가 0이 돼서 멈춰야 돼, 속도가. 그리고 다시 60km까지 갔다가 멈춰야 되니까 40인 거는, 그러니까 여기 중간에 A하고 B 사이에 60인 점이 있었고 A와 B에서 속력이 0이기 때문에 60km까지 갈 때 한 번 40km를 지나가야 하고 다시 정지하기까지 한 번을 지나가야 되고, 그 다음에 C로 갈 때도 마찬가지. 여기 다시 60km까지 한 번 올라갈 때 40km를 지나갈 테고 40km 속력이 있었을 테고 다시 정지할 때까지 내려오면서도 40km가 있어야 되는 거지. 따라서 적어도 몇 번? 적어도 4번 이렇게 40인 순간이, 시속 40km인 순간이 적어도 4번 존재하게 됩니다. 다음에 연속이 되려면 함수값하고 극한값하고 같아야 돼. 그럼 일단 함수값은, 이게 함수값이자 우극한값이 이거지. 얘가 0보다 크다니까 우극한도 같은 답이야. 그럼 2를 집어넣으면 되니까 얘는 0인 거야. 그럼 이제 x는 1에서 일단 x는 1에서 그럼 x는 1에서 좌극한값은 이거니까 얘가 1보다 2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 플러스 a 더하기 b가 0이 돼야 돼. 그럼 문자는 두 개인데 식이 하나밖에 안 되잖아. 그럼 이제 범위를 다시 x는 마이너스 1에서도 한번 더하게 되는데 x는 마이너스 1에서는 얘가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니까 마이너스 1보다 이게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나 아니면 x가 1보다 클 때지. 그래서 아까는 우극한이라고 얘기했지만 지금 좌극한이 돼야 돼. 얘는 마이너스 1부터 1까지가 마이너스 1에서 우극한은 여기가 우극한이야. 마이너스 1보다 클 때니까. 따라서 함수값이자 좌극한이 여기다 마이너스 1을 집어넣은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2가 되는 게 2가 되어야 돼. 반면에 우극한 값은 여기다 마이너스 1을 집어넣은 거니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돼요. 얘가 2가 되어야 하는 거지. 자, 정리를 하면 a 플러스 b는 1이고 얘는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3이 되는 거네. 이렇게 연립방정식으로 풀어니까 더하면 2b가 4. 따라서 b는 2, a는 마이너스 1 이렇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결과적으로 이제 살펴보니까 여기다가 얘가 플러스 마이너스 1이 기준인데 여기다 1 집어넣은 거랑 여기다 1 집어넣은 거 같아야 된다. 그리고 식 두 번째 식은 마이너스 1도 기준이니까 마이너스 1 집어넣은 거랑 여기다 마이너스 1 집어넣은 거랑 같아야 된다가 두 번째 식이 되겠습니다. 다음 12번.
자, f-3의 값을 구할 건데 일단 fx를 정리를 해보자. Fx는 자, 넘어가면 x 더하기 3분의 ax 세제곱 더하기 bx인데, 이제 f-3을 구하려고 보니까 분모가 0이 되니까 얘는 이제 그 함수값이 없는 거야. 다만 여기에서 이제 뭐라고 나와 있으니까 연속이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나는 함수값 대신에 뭘 찾겠다? 극한값을 찾겠다 이건 거지. 얘 대신에 limit x가 마이너스 3으로 갈 때 fx를 쓸 거야. Fx가 여기 나와 있으니까 얘를 그냥 이렇게 쓰면 되지. 이렇게. 이렇게. 자, 그럼 일단 마이너스 3을 집어넣으면 0이니까 여기도 마이너스 3을 집어넣으면 0이 돼야 돼. 마이너스 27a, 마이너스 3b가 일단 0이 되어야 돼. 이렇게. 따라서 넘어가면 3b가 마이너스 27b니까 b는 마이너스 9a란 얘기네, 일단. 근데 일단 이 값을 구하려면 어쨌든 여기다 이제 집어넣는다 치더라도 뭐가 필요하냐면 a, b 값이 필요하지. 그래야 계산이 되니까. 그럼 여기 하나 식이 더 있으니까 f2는 5니까 얘는 그냥 바로 대입할 수 있겠다. f2는 여기다 2 집어넣으면 되니까 여기다가 5분의 8a 플러스 2b 이렇게 되겠네. 얘가 답이 4가 돼야 된다고. 8a 플러스 2b가 얼마가 돼야 되는 거지? 얘가 20이 돼야 되니까 4a 플러스 b가 10이란 얘기네. B가 마이너스 9a니까 b에다 마이너스 9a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5a가 10이 돼야 되고, 따라서 a는 마이너스 2, 그럼 b는 18 이렇게 정답이 되겠네. 그치? 자, 그럼 a에다 마이너스, 이제 여기다 a에다 마이너스 2를 집어넣고 limit x가 마이너스 3으로 갈 때 마이너스 2x 세제곱, 그 다음에 b가 18이었지? 플러스 18x 이렇게 x 더하기 3인데, 자, 공통인수 마이너스 2x로 분자를 묶어버리면 여기서 물론 로피탈 정리해도 됩니다. X 더하기 3분의 마이너스 2x로 묶으면 여기가 x제곱 빼기 9인데 그걸 다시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3 이렇게 될 거라고. 그래서 지금 이제 0이 되는 x 플러스 3을 이렇게 지워버리고 마이너스 3을 집어넣으면 6 곱하기 마이너스 6이 될 테니까 마이너스 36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자, 이 오른쪽에 있는 요 부분 좀 잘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이거는 x축 대칭 함수를 표현하고 있는 방법이야. X축 대칭 아니, 미안해. Y축 대칭 함수. Y축 대칭 함수. 무슨 말이냐면 y가 fx가 있는데 y축 대칭을 하려면 x의 부호를 바꿔야 되니까 이렇게 되니까 얘랑 얘랑 같다는 말은 y축 대칭 함수를 얘기하는 거야. 무슨 말, 여기다 1 집어넣은 거 f1이랑 f-1이랑 같아야 된다고. f2랑 f-2가 같아야 되고. 그러니까 그림이 이쪽에 이렇게 그려지면 이쪽도 똑같이 이렇게 그려져야 되는 거야. 대칭되게. 여기가 1, 마이너스 1 다시 같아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따라서 지금 이제 적어도 몇 개의 실근을 갖습니까? 찾을 건데 지금 이게 사이값 정리를 하게 되면 구간 1하고 2에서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갖겠지. 여기서 한 개를 가질 테고 3하고 4에서 적어도 한 개의 실근을 가질 거야. 그렇다면 y축 대칭이기 때문에 1하고 2 사이에서 이렇게 1하고 2 사이에서 실근을 하나를 이렇게 가져버리면 여기가 1이고 여기가 2가 돼서 하나를 가져버리고, 그리고 3하고 4 사이에서 이렇게 3하고 4 사이에서 3하고 4 사이에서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갖게 되면 오른쪽에도 대칭인 함수가 이렇게 그려져야 될 거기 때문에 똑같은 모양으로 그려져야 될 거니까 여기서 하나, 여기서 하나의 실근을 갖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숫자로 얘기하면 마이너스 2하고 마이너스 1 사이에서 한 개가 있어야 되고 마이너스 4와 마이너스 3 사이에서 적어도 한 개의 실근을 가져야 되기 때문에 총 4개의 적어도 4개의 실근을 가져야 하는 거지. 얘가 2개니까 y축 대칭이니까 총 4개의 실근을 적어도 가져야 하는 거야.